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책의 신스입니다. 여러분들은 대학 랭킹에 관심이 많으시죠? 사실 대학 선택을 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자료가 바로 이 대학 랭킹인데요. 뭐 그 자료뿐만이 아니라 사실 간편한 부분도 있습니다. 뭐 처음 들어보는 대학이라든가 아니면 들어보긴 했는데 잘 모르겠는 대학을 갖다가 물어볼 때 보통 그런 질문하죠. 어떤 그 대학은 뭐 어느 정도 수준이야? 뭐 이런 질문을 했을 때 보통 한 50위권 안에 들어가는 대학이야, 또는 뭐 100위권 안에 들어가는 대학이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아주 뭐 간단하게 대충 설명해 줄 수 있는 좋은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사실 대학 순위를 이 랭킹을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자신에게 맞는 대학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미국뿐만이 아니라요, 대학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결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워낙에 그 많은 대학들과 다양한 전공 옵션 때문에 그 결정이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대학 그 순위라고 하는 그 랭킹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용한 정보의 출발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대학 순위는 여러 평가 기준에 따라 대학들을 비교하고 나열한 목록입니다. 뭐 US News and World Report라든가 뭐 QS 세계대학 순위 또는 Times Higher Education과 같은 기관들이 매년 발표를 하고 있고요. 각기 다른 방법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용되는 주요 평가 요소는 다음과 같죠. 먼저 학문적인 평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학교의 전반적인 그 reputation, 평판과 명성 등을 고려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졸업률과 유지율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학생들이 보통은 한 6년 텀을 보고 있는데 4년제이긴 하지만 그 6년 안에 학교를 졸업하는 비율 또는 retention rate라고 해서 재등록률 또는 학업을 유지하는 그 비율을 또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교수진의 그 자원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뭐 학생 대 교수의 비율이라든가 또는 그 교수들의 자격, 뭐 박사학위 소지자가 몇 명인가 뭐 등등, 그리고 수업 규모, 한 클래스당 학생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또 하나는 학생의 성취도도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신입생들의 경우에 있어서 SAT나 ACT의 성적이라든가 또는 고등학교 때의 성적, 뭐 10% 안에 들어가는 학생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가, 뭐 이런 등등에 대한 것도 보고 있고요. 또 다섯 번째로 졸업 후 성공에 대한 것도 그 주요 평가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졸업생들의 그 취업률, 그러니까 졸업하고 보통 막 졸업했을 때의 어떤 취업률이라든가 또는 진학률, 그리고 졸업 후 뭐 몇 년 안에 취업하는 비율 등등을 또 보고 있고요. 또는 평균 소득, 취업한 이후에 그 학생들의 평균적인 어떤 그 소득 또는 동문 네트워크 등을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또는 연구 성과도 이 평가 요소 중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쓰인 연구비라든가 또는 교수들이 내는 논문 출판된 그 수 등을 갖다 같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 랭킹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많죠. 그렇지만 이러한 대학 랭킹은 다양한 관점에서 대학을 비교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랭킹 순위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자기 필요에 맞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순위의 출처를, 그 랭킹의 출처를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랭킹이 동일한 방법으로 작성된 곳은 아닙니다. 어떤 순위는 연구 중심 대학에 중점을 두는 반면에 또 다른 순위는 학부 교육의 질을 더 강조할 수도 있죠. 따라서 여러 출처의 순위를 비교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순위를, 그 랭킹을 자신의 기준으로 재해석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대학의 랭킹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자신에게 적합한 대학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물론 본인이 그 대학에 갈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겠지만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랭킹을 참고하시되 자신의 전공이나 또는 자신이 앞으로 공부하고 싶은 그런 관심 분야 또는 재정 상황 또는 그 위치의 선호도 등을 함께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그 세부 순위를 확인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어떤 그 랭킹뿐만이 아니고요. 세부적인 분야에 있어서의 그 랭킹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공학 전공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공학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대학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자신에게 맞는 대학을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지 올바른 대학 선택을 위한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자신의 우선순위를 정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학 선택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자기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오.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내가 원하는 전공 프로그램이 강력한가라는 것입니다. 대학들은요, 대학마다 어떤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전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미 그 대학에서 굉장히 프로그램이 좋다고 유명한 그러한 전공들이 있죠. 그래서 본인이 앞으로 지망하는, 공부하기 희망하는 그러한 전공 프로그램이 그 대학에서 그러한 위치에 있는가라는 것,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학비와 재정 지원이 적합한가라는 것입니다. 모든 학생들의 가정 형편이 다 다르듯이 대학들도 어떤 그 재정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서 다 기준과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재정 지원 그 기준이 나하고 가장 그 적합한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캠퍼스 환경과 위치가 나와 맞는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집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지는 게 싫을 수도 있고요. 또는 가능하면 집에서 멀리로 가고 싶은 학생들도 있고요. 또는 어떤 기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 상당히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뭐 샌디에고에서만 살아온 학생의 경우에는 시카고나 뉴욕에 대해서 굉장히 쉽게 생각하지만 시카고나 뉴욕의 겨울에 대해서 피부로 느꼈을 때에 그 느끼는 그런 추위에 대해서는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본인의 어떤 캠퍼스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이 공부하는 환경 자체가 도시에 있는 게 훨씬 더 유용할 수가 있는데 그런 학생들이 전혀 다른 어떤 지방에 있는 어떤 소규모 대학에 간다 이랬을 때는 좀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그 착오가 있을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졸업 후 진로에 도움이 될 네트워크와 리소스가 있는가라는 부분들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대학 다닐 때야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수가 있겠지만 사실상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취업을 하거나 또는 대학 중에서라도 어떤 인턴십이나 이런 걸 구할 때 그런 리소스가 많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팁으로는 캠퍼스를 방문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학 순위와 자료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실제로 캠퍼스를 방문해서 분위기를 체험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공식적인 캠퍼스 투어를 신청하시고요. 또 가능하시다면 뭐 그 교수분은 아니더라도 학교에 신청을 하면은 어떤 인터뷰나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지나가는 재학생들과 여러 가지를 물어보고 그렇게 대화를 할 수도 있고요. 또는 강의 참관 같은 것을 통해서 학교의 어떤 문화나 그 수업 분위기를 잠깐 느껴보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졸업생 네트워크를 조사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졸업생 네트워크는 대학의 굉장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이 동문들이 어느 지역에 주로 취업을 했고 어떤 기업에 취업을 했고 활동 분야는 어떤 분야고 또는 이 학교의 네트워킹 이벤트 같은 것들은 얼마나 자주 하고 어떠한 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졸업 후에 그 나의 기회를 예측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번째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재정적인 요소를 검토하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대학 선택 시에 학비와 재정 지원 옵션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부 대학들은요, 순위가, 물론 대부분은 순위가 높은 학교들일수록 재정 지원 프로그램 좋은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일부 대학들은요, 순위가 낮아도 훌륭한 장학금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실질적인 비용 부담을 줄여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학 랭킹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 대학 랭킹은 사실 굉장히 유용한 정보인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한계가 있다는 것을 뭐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먼저 개인의 그 경험을 반영하지는 않습니다. 이 랭킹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평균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요, 개인의 경험이나 만족도를 정확히 반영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뭐 20위권 안에 대학 다닌다든가 또는 심지어는 뭐 아이비 대학을 다닌다 하더라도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불만족스럽고 뭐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요소를 고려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대학 랭킹을 갖다가 만드는 데 있어서 고려하는 요소들을 갖다가 말씀드렸지만 그게 뭐 전부 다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캠퍼스 문화라든가 또는 학생의 다양성 또는 교수와의 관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그 순위에 없기 때문에 간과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순위에 집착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순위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것은 어쨌거나 참고 자료일 뿐 최종적인 결정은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따라서 내리셔야 됩니다. 오늘은 미국 대학 순위를 활용해서 올바른 대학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대학 순위는 미국 대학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단순히 순위에만 의존을 하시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기준과 우선순위를 정하시고요. 다양한 정보를 활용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결정을 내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대학 선택은 성공적인 학문적 직업 커리어 여정의 첫걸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여러분들의 대학 선택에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